때 샤코 스킨 나왔어. 그래서 아리 처음 났을 때 와 한국 한국 챔피언 와 국뽕 국뽕 이러면서 막 국뽕 빨았는데.
국뽕 국뽕.
제가 아마 언제냐 카직스 처음 나왔을 때 했을걸요? 내가 내가 이제 뭐야 내가 롤 처음 시작했을 때 로그인 화면이 카직스였어.
저는 시즌 오 때 처음 시작했으니까 언제지 그게? 진짜 오래됐네.
어. 아마 투, 투 때 시작했을 거예요.
아,
투인가 원인가.
와우. 진짜 초반이구나.
네. 맵, 맵 바뀌기 전이에요 이거.
맞아. 저도 랩 바뀌, 맵 바뀌기 전에 시작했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그, 그때 바론 엄청 귀여웠는데.
징그러웠죠 기억. 지금은 좀 위험 있어 보이고. 그때는
미니언
확실히, 확실히 조금 더 커,
되게 징그러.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커지니까. 아, 역시 탑 야스오네.
아니 근데 신바람탈 샤코가 춤을 추는데 약간 탈춤 같기보다는 좀 이상해. 구, 구, 굿하는 것 같아. 요즘은 굿도 탈수고 합니까?
뭔가 작두 탈 것 같아요.
저는
우와. 굿도 탈수고 하나?
저는 기독교라 모르겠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저도 기독교예요. 넥톤이 처음에 못 찍는 게 이득일까요? Q 찍어야지 한번. 오랜만이니까.
야, 여, 여기 가서 여기 부시 가서 기다리고 있다가 속박 걸고 들게 때리는 게 훨씬 먹기에도 좋겠다.
뭐야, 우리 미드 소라카예요? 아, 몰랐네.
아까 그랬잖아요. 서포트 간다 했다가 잘못해가지고. 얍, 얍. 자, 그부가 올려놔. 와드. 얍.
소라카 견제는 참 좋아.
와, 레넥톤 진짜 오랜만이다. 재밌네.
시간 드시고. 내가, 내가 갱갈 데가 없잖아. 와우. 와우, 좋고요. 오, 잡았다. 오, 퍼블. 멋있어, 멋있어.
아, 아까 거 면, 면, 아까 거 지금, 아까 거 면회하는 것 같아요.
유성 레넥톤. 멋있어, 멋있어. 유성 레넥톤. 유성이 그대를 가호한다. 별의 아이. 멋있다.
확실히 점화가 있으니까 잡은, 잡은 것 같아요.
좋아.
음,
지금 상황에서는 어디에도 갱을 못 가.
일단은 파, 일단은 계속 정글 도면서 파밍하는 게 낫겠죠?
근데 우리가 갱 당할 확률이 너무 높아. 그러면 또 욕먹어. 우리 정글은 어디 갔길래 왜 안 오냐. 니네가 밀어서 안 가는 거야. 지나.
어, 뭐야. 야스오 미드 갔어.
우리 정글 여기 있다! 오, 침묵 속박 나이스. 오, 멋있어, 멋있어.
야스오 미드 갔네.
거기 그 쭉 미셔도 될 것 같은데? 어라? 나는 분명 칼날부리 먹은 적이 없는데 왜?
카정.
여기 있네, 그브.
갈까요?
와봐요. 아이고, 도망갔다.
아, 잡고 싶다, 그 그브. 야스오 없으니까 재미없네. 맞아, 집중 공격 레넥톤이 진짜 좋은데. W킥, W키고 탁 치면.
저는 모르겠네.
어, 야스오 왔다.
그 전판에 다, 다리우스 못 찍었어요?
룬이요?
네.
네, 방금 그거, <laughs> 그, 집, 집중 공격이었을걸요? 그.
방금이 집중 공격이었을걸요?
그, 그 다리우스?
네.
난입 찍지, 난입.
아, 제가 그, 급하, 급하게, 급하게 해가지고.
난입이 치고 빠지기 좋은데.
그때.
미드 케어 가능하냐고? 안돼. 너 먹어.
어, 잠깐만, 잠깐만. 오메나, 오메나, 탈론 왔다.
괜춘 괜춘. 님은 도주기에 아주 엄청난 도주기를 가지고 있죠.
아, 진짜 타, 저 탈론 안 가네.
그러면은 미드를 밀면 되겠군. 하지만 난 정글러.
top에 안 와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응? 와우! 대박이야. 와우, 점화까지?
그렇게 아프진 않네.
한번 제가 가볼게요.
아, 궁, 궁, 일단, 저 궁, 궁도 있으니까.
아니, 집 한번 가, 가, 궁 있잖아요, 궁. 그래서
야스오 궁, 궁, 궁 들어가서 E W 하면 돼.
저, 저, 야스오 Q 빠지면.
뭔가 그쪽에 와드 놓은 느낌인데.
기기, 기기, 기기! 아, 와드였나 보다.
에헤, 일로와. 가, 좀만 더. 어, 됐다.
공포! 공포 걸렸어요. 잡혀요! 뒤통수 평타! 그렇지. 샤코는 뒤통수를 맞으면 아프다고.
에, 내 미니언.
밀자!
아, 넥톤 재밌다.
밀자! 컵을 먹자! 어머니가 우릴 지켜주신다. 어머니의 가오. 벌써 밀었어. 레얼. 칠 분 포탑. 블루 드시러 오셈. 아니다. 레드부터 먹자. 그부가 카정하겠다.
어, 야스오 또 왔다. 야스오 먹어야지.
왔다 왔어. 왔다리 왔다.
아, 뭔가 불안해.
벙퍼.
뭔가 탈론 올 것 같아.
뭐라?
어? 이거, 이걸?
그렇지. 나이스. 학살 중.
헐. 어머니의 가오.
벙퍼.
어머니 감사합니다.
뒤통수 평타. 오, 나 진짜 그부랑 싸우면 원래 죽는 건데 어머니 덕분에 살았잖소.
이게 소라카 하는 맛.
엄마 블루 드셔.
<laughs> 엄마 진짜 엄마 진지 접수세요. 탈론 mid 왔다.
늙을수록 잘 먹고 다녀야 돼. 더 챙겨줄 텐 갭 드셔.
아, 와, bottom은 지금 아무 일도 없었나 보다.
아파. 엄마! 내가 맞을게요! 어머니. 아무 일 있었나 보군. 가즈아! 전멸까지! 내가 갑니다! 싸워요! 싸우면 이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도 있어! 아! 와드가 있었으면 내 길이었네. <laughs>
역시 궁극기 buff.
상대 그부가 저기가 있군.
Bottom 있어요? 그럼 bottom 갑시다.
갑시다! 가즈아! 어, 저거 맞았다고?
야스오는 언제 bottom 갔대?
좋아. 나이스.
Good good. 어메나 아파라. 이 상, 이 상태로 럭스 궁 썼으면 레-, 레전드였었는데.
씨에스 먹어야지.
어, 어머니 오셨다.
어, 럭스 궁 썼었어요, 아까. 얍! 아이구. 얍! 집으로 가자!
그러니까 밀어야지.
또 민다고? 오케이. 나 잘 민다.
와, 금방 끝난다.
팔선에 나오겠는데?
그러게요.
야, 십 분에 우리 포탑 두 개 밀었어요. 실화임?
이게 랭크였으면 얼마나 좋았어. <laughs>
그니까. 이거 사고, 야, 신발까지 사도 돈이 오십 원이 남아. 난 top에 가서 씨에스 먹어야지.
아, 내 거다.
안돼, 포탑 먹지마. 안돼, 포탑이 다 먹는다. 안돼, 엄마!
아, 야스오가 우리 엄마를 건드렸어?
엄마 안돼.
근데 뭐, 저거, 저 밥, 우리 엄마를 건드렸어?
엄마 안돼요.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얘한테 화풀이에요. <laughs>
아니, 나 Q, 아니, Q 한 번 더 찍었다. 원래 Q 삼, 삼 렙 찍고 있지.
누군, 누군지 알 것 같은데. 대, 누구지? 케이엠제이 일이공일사. 아까 그분인데. 깡, 깡돌이었나?
어, 나 왜, 얍.
아, 역시 채팅, 게임하면서 채팅하는 거 지금 힘들어. 와, 채팅 와도 못 읽어. 와, 진짜 나 바본가 봐.
난 조금 익숙해졌어요.
전 이제 익숙해져야 돼요.
와, 우리 칼날부리 누가 자꾸 붙여먹냐? 어디 갔어 그부?
전 적팀, 전 적팀 까먹고 있는데.
여기 있다 이 새끼.
어, bottom 가자.
와, 나랑 놀아.
기다려봐, 기다려. 아무것도 없다. 가자, 가자.
지부 나랑 놀아. 도망갔네.
아, 벨코즈 말고 레넥톤 하기 잘했다. 아, 원소술사 럭스 진짜 예쁘다.
나도 사고는 싶은데 럭스를 잘하네. 에이.
그때. 어, 어머니의 가오. 아, 잠깐만. 엄마 너무 아파요. 어, 뭐야, 안 죽었어.
오, 어머니의 가오.
어, 안 죽었어. 방금 맞으면 죽는 거였는데.
어, 그부 간다.
야스오 왔다.
엄마 아들 간다. 기다려봐요. 간다.
아하.
이 나이스.
그렇지. 이쿠요이.
강퍼. 아,
들어갈까? 들어갈까? 엄마 나 힐 한 번만. 금방 들어간다.
기기 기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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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짧어, 짧어. 됐다, 됐다.
이려져라. 강타. 뒤통수 평타.
그렇지. 이게 바로 어머니의 가오.
어머니 가오.
아, 꽁, 아, 꽁돌님이구나. 저 이번 판하고 가야 되는데, 어차피.
이거 가고 요것도 가고. 나이스.
제 채널 말고도 가로수님 채널도 봐주세요.
플랜트 가로수입니다. 그냥 가로수라고 치면 안 나와요. 플랜 할 때 렌은 I입니다.